피해자 비난, 가해자의 자기혐오를 드러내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한 번은 듣고 싶지 않아도 이 대사가 떠오르는 순간이 있다. 그렇다면 주변에서 들리는 속삭임들, 일상 대화 같은데 끼어드는 수상한 음성들, 심지어 공사소음 뒤에 숨겨진 알 수 없는 말들까지 이들 모두가 내가 널 잊지 않을 거야 라고 속삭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까? 기가 막힌 상황이다. 그러한 말들은 피해자에게 해를 끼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해자들의 자기혐오를 드러내는 듯하다. 조직 스토킹은 아니면 그저 우연처럼 다가오는 무언가가 아니다. 그것은 진정한 예술작품과도 같아서 경우에 따라 오토바이 배달부가 빠르게 지나가면서 고백하듯 너를 기억해 라는 외침을 남기고 가기도 하고, 택배기사가 역시 배달을 하며 안녕 잊지 않을게 라고 속삭이며 피해자를 괴롭힌다. 멀리서 때로는 가까운 거리에서 반복되는 이런 소음은 과연 어떤 감정을 담고 있을까? 궁금증이 생긴다. 조금 늦게 도착한 피해자가 방에 들어서면 윗집에서나 아랫집에서 해주는 노래방 효과 같은 소리들이 퍼진다. 그들의 대화는 비밀이 없다. 마치 이웃들이 서로 공유하는 카페에서 대화하는 것처럼 들리는 말들이 자칫 잘못하면 스스로의 감정을 사실상 뉘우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한다. 지금 내가 모르는 사이도 계속 신경 쓰고 있어 라는 말은 결코 사랑의 메시지가 아니다. 오히려 그들의 집착은 비극적이다. 가해자들이 주장하는 우리의 특별한 연결이란 다름 아닌 그런 비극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 피해자는 고요하고 평온하지만 그들에겐 유독 두드러진 불안과 집착이 스며들었을 것이다. 가장 웃긴 것은 가해자들이 서로를 몇 번이고 방해하면서도 그로 인해 피해자가 그들을 제쳐두고 날아가는 모습을 보며 진정한 비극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들의 내면은 얼마나 초라할까? 결국 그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자신의 존재 의미조차 잃고 만다. 우리는 이러한 괴롭힘 방식이 심각한 사회적 문제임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